아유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 60세, 70세, 80세, 90세, 100세, 150세까지 여러분들 만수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진달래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리 다 같이 손 높이 들고 박수, 박수, 박수. 우리 옆에도 신나게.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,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. 아, 상처투성이 다 들어버린 당신 여행하서 나의 아닙니다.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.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, 남자는 말합니다. 고맙고요, 감사해요. 오직 나만 나는 사람아. 우리 고창시의 어머님 아버님들 앞으로도 건강하시라고 다 같이 힘찬 박수! 내가 지쳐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일어나 되어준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 넌 나의 보배야, 정말 지킨 나의 것이야. 다 같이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여러분 다 같이 외쳐볼게요. 준비하시고 진달래 진달래 잘한다. 해당과 이고지는 서먹 잘 새겨라 잘 자요 총각 선생님. 19살 성세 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총각 선생님 서울에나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 여러분들 언제나 즐거우시고 언제나 행복하시라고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. 다 같이 소리 질러! 사랑을 팔고 사는 사람 속에 혼자 지키려는 수청의 같이 불러볼게요. 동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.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꽃 진달래였습니다.
아이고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이고, 야, 이뻐 안 이뻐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달래 이쁘다고 생각되는 분만 박수 한번 쳐줘보세요. 그러면 내가 이쁘다고 생각되는 분 박수 한번 쳐줘보세요. 진달래가 더 이쁘죠? 예, 진달래 노래 잘하잖아요.
감사합니다.
그죠? 야도 주현미 씨나 김용임 씨나 그 이상 잘 되게끔 우리 어른들이 많이 응원해주면 야, 잘 될 거야. 지금 잘 되고 있잖아. 24살밖에 안 됐어. 24살. 예, 10년째 지금 24살이요. 자, 우리 진달래 열심히 하라고 박수! 아, 그래. 수고했어. 잘 가. 아이고, 아유, 저 궁딩이 좀 봐라, 저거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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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세상에. 이쁘죠?